인사드리겠습니다. 글로벌 교육센터 팀장 박해원입니다. 어, 학생 성장을 위한 글로벌 학습 역량 강화 프로그램 운영 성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발표 순서입니다. 어, 부서 및 프로그램 소개, 프로그램 운영 실적, 프로그램 우수 사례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아, 저희 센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글로벌 교육센터는 대학의 국제적 네트워크 확장을 위한 국제교류 협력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학의 글로벌 환경 조성 및 경쟁력 강화를 위하여 외국인 유학생 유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구성원의 글로벌 역량 강화 지원을 위한 교직원 재학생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재학생의 어학능력 향상을 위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센터가 진행했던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학습 역량 강화 부분입니다. 글로벌 어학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어학 아카데미는 일 학기 하계방학, 이 학기 동계방학, 공인어학시험 토익, 에이치에스케이, 제이엘피티 점수 향상을 위한 수준별 어학 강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어 영어 스피치 경진대회입니다. 아, 외국어 영어 스피치 경진대회는 일 학기 때 진행하고요. 영어 말하기 발표 과정을 통한 영어 의사 소통 능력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글로벌 외국어 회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계방학과 동계방학에 진행하고요. 어학능력 향상을 위한 수준별 일 대일 맞춤 원어민 전화 외국어 프로그램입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외국어 학습 동아리를 실시했습니다. 이 학기 때 실시했고요. 공인 어학시험, 토익 시험 대비 및 외국어 능력 향상을 위한 학습 공동체 프로그램입니다. 학습 리더와 학습자 삼 인이 일 조가 돼서 소정의 점수를 받은 학생에게 장학금을 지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글로벌 외국어 면접을 아, 실시합니다. 동-, 이번 동계방학에 실시하고요. 영어 면접 역량 강화를 위한 아, 컨설팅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학생들이 영어 면접을 대비하기 위해서 모의로 영어 면접 시험을 치르고요. 전문가의 컨설팅을 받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다음은 글로벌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취업 연수입니다. 하계방학 때 실시했고요. 그리고 이번 동계방학 일월 팔일에 글로벌 취업 연수 이를 실시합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 해외로 가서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하계방학 때는 말레이시아 헬프대학을 갔습니다. 이번 동계방학도 말레이시아 헬프대학을 가게 될 것 같습니다. 백 시간의 수업을 하고요. 팔십 시간은 글로벌 취업 수준별 트레이닝 교육을 받습니다. 비즈니스 영어를 중심으로 해서 학생들의 글로벌 어학 실력을 향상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앞에서 봤던 다섯 가지 프로그램들을 좀 집대성하고 어, 좀 고도한다, 이런 프로그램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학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글로벌 프로그램 운영 실적을 발표드리겠습니다. 일 차 년도, 이 차 년도, 삼 차 년도 실적이 화면에 나와 있고요. 참여 학생 수가 나와 있습니다. 아직 이십사 년도는 프로그램이 다 끝나지 않아서 실적이 완성된 건 아니지만 육백팔십오 명 정도 저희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산은 저희 부서가 다른 부서에 비해서 참여 학생 수는 적은데 예산을 가장 많이 쓰는 부서입니다. 삼억 오천에서 삼억 삼천 정도 일 년에 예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학년도 글로벌 프로그램 운영 실적입니다. 역시 아직 프로그램이 다 끝나지 않아서 만족도와 달성도가 다 집계되지 않았습니다만 네, 계속 만족도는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우수 사례를 발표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외국어 스피치 경진대회를 선정했습니다. 예선과 본선을 거쳐서 어, 학생들이 참여하게 돼 있고요. 영어로 자기 의사를 표현하는 겁니다. 제, 지정과 자유주제를 어, 저희가 주어지고요. 거기에 따라서 대본을 학생이 스스로 만듭니다. 그리고 본선에서는 대본 없이 학생이 발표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은 외국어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되고요. 어, 그런 어, 만족도가 이십이 년부터 계속 팔십일 점 이, 팔십이 점 일, 팔십팔 점 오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는 외국어 더빙 경진대회라는 이름으로 진행했고요. 이십삼 년도에는 외국어 롤플레이라는 어, 경진대회라는 이름으로 프로그램 진행했습니다.
글로벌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으로 우수 사례로는 어, 글로벌 진로 취업 연수를 선정했습니다. 아까 앞에서도 잠깐 설명드렸던 내용인데요. 어, 저희가 그 재학생이 직전 학기 사십 퍼센트하고 어, 모의 성적, 모의 토익을 통해서 학생을 선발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글로벌 어학 아카데미라든가 외국어 회화라든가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외 연수를 가는 프로그램입니다. 단순한 해외 연수가 아니라 글로벌 직무 역량을 체험하는 곳이기 때문에 학생들에게는 매우 좋은 만족도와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백 시간의 수업을 아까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수한 글로벌 기업에 참여해서 그 기업에서 인사 담당자로부터 어떻게 하면 글로벌 기업에 취업할 수 있는지, 또 어떤 역량을 갖춰야 하는지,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컨설팅과 자문을 듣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센터의 프로그램 발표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